안녕하세요, 카맨입니다. 우와! <laughs> 카맨이 오늘은 이제 포켓몬고를 하러 여기 도쿄 신주쿠에 왔어요. 신주쿠 에그박사, 이제 에그박사 그 촬영도 같이 해가지고 여기 지금 일본에 와 있는데, 일본이 뭐 어떻게 증명되나? 일본이 어떻게 <laughs> 증명돼요? 지금 에그박사도 도망가고. 주위를 둘러보면 거의 다 이제 포켓스탑이고, 일본에도 발렌타인 이벤트가 지금 진행 중이라 가지고 사랑둥이도 많이 뜨고 루어모들도 많이 설치된 상황입니다. 그래서 카맨이 저기 신주쿠 그 포켓스탑이 많은 신주쿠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요 한국에서 아직 못 잡은 그 플러시 있잖아요. 플러시 마이농 그 친구 빨간색 이제 플러시가 등장해가지고 카맨이 요 플러시를 한번 잡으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플러시 나와라. 플러시 플러시. 자, 이제 플러시가 아마 바로 나올 것 같아요. 오, 플러시 나왔다. 카맨도 플러시는 처음 잡아봐요. <laughs> 빨간색이고 굉장히 귀엽네. <gasps> CP가 1187이나 되는 플러시고, 자, 그러면 황금라지를 먹여서 한번 잡아볼게요. 자, 먹여서 한 방에 가자. 한 방에. 플러시. 오케이. 하나, 둘, 셋. 오케이. 카맨이 이제 마이농이랑 플러시랑 같이 다 얻어봤네요. 자, 새로운 포켓몬에 이제 등록되는 플러시고, 오, 뒤에 꼬리에 플러스 모양이 있어. 굉장히 귀엽네. 이제 뒤에 꼬리를 보면 플러스 모양이 꼬리에 이제 달려있는 플러시네요. 오, CP는 굉장히 높고, 조사 한번 해볼까? 보통 이상인 플러시네. 자, 카맨이 여기 이제 신주쿠 완전 내부로 이제 들어왔는데요. 루어모들이 굉장히 많이 떠 있고 포켓스탑의 개수도 어마어마해요. 와, 이렇게 한번 둘러보는데 사방이 전부 다 이제 포켓스탑 천지예요, 천지. 포켓몬 뽑기가 있어가지고 한번 뽑아볼게요. 여기 뭐 뭐 있냐면 뭐 칠색조 루기아, 마자용, 메탕 B, 그리고 스라크가 있는데 메탕 걸리고 싶어요. 메탕. 과연 어떤 게 나올지 한번. 또 뭐야? 아, 이거 돈 이거 반환하는 거를 모르고 해버렸네. 자, 다시 하나, 둘, 셋. 아, 이거 누르면 나오는 줄 알고 했는데 아니네. 자, 가보겠습니다. 가자. 뭐가 하나 나왔어요. 자, 과연 아, B가 걸렸네. B가 걸렸고, 한 판만 더 해볼게요. 하나, 둘, 셋 해가지고 돌려봅시다. 이번엔 뭐지? 자, 예.
오, 이번에 칠색조 올려주세요. 칠색조. 자, 카맨이 뽑은 칠색조와 B예요. B. 아주 귀여워. 나중에 그 카맨 집에 놔둬놔야겠어요. 몬스터볼 뽑기도 있어가지고 이것도 한번 해볼게요. 과연 카맨은 요 마스터볼을 뽑고 싶은데, 마스터볼. 자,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과연 어떤 볼이 나올지. 어? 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지? 카맨이 이거 무슨 볼을 뽑았는데 이름은 모르겠고 굉장히 폭신폭신한 게 귀엽게 생겼네. 이거 막 포켓몬이 나올 것 같은데? 자, 라인업은 프리저 시카이저, 보만다, 뮤츠, 망나뇽 두 마리로 해봤고 지금 20명 다 들어와 있어요. 20분 다 들어와 있고, 오, 일본에서 첫 레쿠쟈 레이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 역린을 쓰는 레쿠쟈예요. 역린을 쓰는 레쿠쟈. 자, 레쿠쟈 배틀 성공! 일본에서 첫 전설 레이드 클리어. 아이템은 You win. 황금 라자 7개. 기술머시 스페셜까지 주고. 자, 볼은? 오, 볼은 12개 주네. 자, 레쿠쟈가 과연? 레쿠쟈 잡기 도전. 2042짜리 레쿠쟈. 이제 일본에서 첫 레쿠쟈를 한번 잡아볼 건데 황금 라지를 한번 먹이고 2042짜리라서 그렇게 좋은 레쿠쟈는 아닌 것 같아. 자, 들어갑니다. 아, <laughs> 좀 위로 던져야 돼 레쿠쟈는. 어휴, 왜 이래. 일단 들어갔어요. 아, 과연 잡을 수 있을런지. 하나, 둘, 한 방에. 일단 나와버리는 레쿠쟈고. 자, 한번 신중하게 던져볼게요. 약간 어휴 이러면, 아, 공을 얼마나 날린 거지 이거? 자, 이제 공 3개밖에 안 남았고. 자, 자신있게. 아유, 휴대폰이 지금 좀 이상한 것 같은데. 오케이. 그냥 던져야겠다. 아, 못 잡았어 레쿠쟈. <laughs> 아, 한국에선 잘 던지는데 일본 오니까 잘 안 던져지네. 일본 신주쿠에 와가지고 포켓몬고도 해보고 뽑기도 한번 <laughs> 해봤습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그럼 안녕!